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미소입니다. 오늘은 돼지 간장 불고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선 돼지고기에 핏물을 빼야 되니까 제가 여기에 키친타올을 깔았습니다. 키친타올 위에 제가 고기를 좀 올려 놓을게요. 이렇게 핏물이 빠지도록 고기를 좀 올려 놓겠습니다. 왜냐면 핏물이 있으면 누린내가 나니까 제가 핏물을 빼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핏물을 한번 빼볼게요. 보통들 그냥 하시는데 저는 조금이나마 좀 돼지고기에 있는 핏물을 빼보려고 합니다. 오늘 돼지고기로 간장 불고기를 좀 해보려고 제가 5근을 준비했습니다. 600g 5근을 준비했는데 구독자님들은 그러실 거예요. 아우, 저 아줌마는 왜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재는 거야 그러실 텐데, 이 고기는 앞다리살이 참 저렴하거든요. 이게 한 근에 10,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서 앞다리살 5근을 준비해서 한번 맛있는 간장 불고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 앞다리살을 불고기감으로 제가 이렇게 썰어 와서 우선 키친타올을 밑에 깔고 핏물을 뺐습니다. 우리가 이게 돼지고기가 이 얼은 고기를 썰어 갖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녹으면서 핏물이 이렇게 같이 빠집니다. 그리고 앞다리살은 그렇게 맛있는 고기는 아니잖아요. 저렴한 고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굵게 썰으면 안 되고요. 아주 얇게, 소고기 불고기처럼 얇게 썰어 갖고 오셔야 돼요. 얇게 썰어 갖고 와서 빨간 양념도 할 수 있고 간장 불고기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근데 지난번에는 빨간 걸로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간장 불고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은 거를 다 떼어주셔야 합니다. 사과 갈아보겠습니다. 사과를 휘롬에 갈은 즙을 200ml 넣겠습니다. 배즙 200ml 넣겠습니다. 마늘 2큰술 넣을게요. 간장 100ml 넣어볼게요. 대파 반달 모양으로 썰겠습니다. 대파 한 뿌리 들어갔고요. 양파 3개 썰어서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돼지고기 볶음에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양파를 좀 많이 넣는 편입니다. 양파 3개 썰어서 넣겠습니다. <laughs> 식당에서 음식 준비하는 것 같으죠? 제가 이렇게 손이 크답니다.
그래서 옆에 지인이 아, 먹을 게 없어 그러면 제가 냉동실 열어가지고 이거 한 봉지 줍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이 골고루 들어가고 양파까지 들어갔죠. 여기에 제가 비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그 식구들이 맛나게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제 아무리 솜씨가 좋아도 시중에 나오는 그 양념만은 못해요. 그런데 그 시중에 나오는 양념이 너무 달아서 그거하고 혼합해서 합니다. 그래서 불고기 양념 300g을 넣겠습니다. 제가 미원이나 설탕 이런 걸 전혀 안 넣잖아요. 이 불고기 양념을 제가 300g을 넣는 거예요. 그럼 단맛도 여기서 나오고 여러 가지 그 양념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소스로 씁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만드는 소스하고 같이 섞어서 버무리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에서 나오는 양념만 쓰면은 너무 달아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일부 양념을 하고 시중에서 나오는 소스를 조금 섞어서 이렇게 하시면 정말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또 하나 들어가는 그 꿀팁이 있는데, 우스타소스 아시죠? 우스타소스를 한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이 우스타소스는 고기의 풍미를 더 느끼게 하고 훨씬 맛있습니다. 우스타소스를 넣으면. 그래서 우스타소스를 좋아하시면 간장약을 덜 넣으시고 우스타소스를 더 추가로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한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후추 넣어 보겠습니다. 버무려 볼게요. 버무려 보면서 모자라는 그 양념은 더 넣겠습니다. 남편이 고추장 양념을 좋아해서 늘 고추장 양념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제 손주들도 오고 그러니까 간장 양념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잠깐 동안 숙성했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간을 보니까 약간 싱거운 맛이 있는데 제가 간장보다는 우스타 소스를 2스푼 더 넣겠습니다. 이 요리를 배우는 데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요리를 배워가면서 저도 이 요리를 그래도 한 40, 50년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요리는 그 전문 요리사님들이 계속 연구를 하시니까 끝없이 배우게 되더라고요.
아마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집은 저거를 넣는구나. 아, 이 집은 이거를 넣는구나 하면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 요리를 유튜브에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홍고추하고 청양고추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 칼칼한 맛도 있게 좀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보기도 좋고 또 맛도 나고 간장 불고기니까 이렇게 좀 고추랑 넣어주시면 훨씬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렇습니다. 이제 볶아 볼게요. 올리브유를 붓고 후라이팬이 뜨거워지면 이제 고기를 넣겠습니다. 소리 좋죠? 맛있는 냄새. <laughs> 고기를 후라이팬에 쏟자마자 맛있는 향이 막 코를 찌르네요. <laughs> 아마도 그 향이 우스타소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우스타 소스를 자주 먹는데 아들이 오면 항상 그래요. 엄마 여기 뭐 넣었어요? 이렇게 항상 물어봐요. 작은 아들이 입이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거는 맛있네, 저거는 맛이 없네 아주 맨날 평가를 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양념이 부족한 거는 추가적으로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빨갛게 하면은 아주 보기도 좋지만 요번에는 간장 불고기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돼지 불고기는요, 이 후라이팬에 그 국물이 다 자작자작 고기로 다시 들어갈 때까지 볶으셔야 합니다. 저는 요리를 할 적마다 마무리에 이렇게 맛있게 되면은 정말 기분이 좋아요. 아, 누구 줄 사람 없을까? 누구 먹일 사람 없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리도 즐겨하고 청소하는 것도 좋아하고 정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여튼 살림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국물이 나오잖아요. 국물이 나오는데 이 국물이 고기로 다시 들어갈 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볶아졌는데 제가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우스타소스 넣은 맛이 참 좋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고기 볶음을 할 때 한번 우스타 소스를 사용해 보세요. 맛있어요. 특별한 맛이 납니다. 맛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